이번 사태가 비트코인의 큰 위기가 아닐까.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FTX 거래소가 파산을 했듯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경우는 정말 발생할 가능성이 없는 걸까요?
하버드 대학교 교수도 하셨던 그분이 이 FTX 사태는 리먼 브러더스 같은 사태랑 비교할 게 아니라 엔론 사태랑 비교를 해야 된다는 말을 했어요.
오늘은 웹 3.0 사용설명서에 백훈종 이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사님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웹 3.0 사용설명서의 저자이자 샌드뱅크라고 하는 암호화폐 관련 회사 공동창업자 백훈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사님. 이사님을 초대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최근에 FTX 암호화폐 거래소가 파산을 했잖아요.
네.
이 거래소가 규모가 상당히 커서 세계 2, 3위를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은데요. 정말 빠르게 파산이 됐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여쭙고 싶어가지고요.
정말 빠르게 파산을 했어요. 제가 지난주 화요일이죠. 정기적으로 하는 방송 촬영이 있어가지고 가서 이제 녹화를 하고, 그 녹화를 할 때 내용이 이 FTX 사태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설마 FTX 거래소까지 파산을 하겠냐. 원래는 이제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그 트레이딩 전문 회사가 회계 장부가 좀 부실하다 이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 알라메다 리서치가 파산을 할 수는 있겠지만 FTX 거래소까지 그렇게 순식간에 날아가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주말까지는 좀 지켜보자, 이번 주를 잘 넘기면은 괜찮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돌아왔는데, 바로 다음날 갑자기 파산설이 나오면서 그 다음날 바로 파산 신청을 해버리는, 그래서 2, 3일 만에 그냥 세계 3위 거래소가 그냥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원인이 뱅크런 같은 거였나요? 한 번에 인출을 많이 시도해서.
네, 뱅크런 때문이었죠. 일요일에만 거의 한 5 billion dollars니까 50억 불, 한 7조 원 정도 되는 출금 신청이 있었다고 하니까요.
한 번에요.
한 번에.
와.
그러니까 이제 11월 2일 날 그 코인데스크에서 알라메다 리서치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 계속 해외 쪽에서 먼저 이 의구심이 증폭되다가 지지난주 일요일에 굉장히 많은 출금 신청이 있었고, 그때부터 좀 이제 삐걱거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뱅크런의 조짐. 그런데 결국 알고 보니까 그 FTX에서 가지고 있는 고객 예치 자산이 고객이 예치한 금액보다 훨씬 적었던 것으로 드러나서 그 소문이 이제 또 더 퍼지니까 더 인출이 가속화되고 뱅크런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치 자산을 너무 이렇게 많이 이제 외부로 또 쓰기도 하고 약간 다른 곳에 유용하기도 하고 좀 그랬던 건가요?
맞아요. 거의 대부분의 자산을 다 90% 이상을 거의 다 알라메다 리서치라고 하는 트레이딩 회사로 옮긴 정황이 포착이 됐고, 그 중에서 10% 정도 되는 자금이 알라메다 리서치에도 장부상에 없고 FTX에도 장부상에 없는, 말 그대로 진짜 공중분해됐다고 합니다. 자산 상태표를 한번 들여다보니까 거래소 지갑에 비트코인이 1.11개밖에 없었대요.
아,
1.11 비트코인이면은 지금 시세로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 정도의 금액이고, 근데 이제 고객한테 출금해 줬어야 할 자산 비트코인이 한 14억 달러 정도 됐다고 하니까 한 1조 7, 8천억 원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도 거의 대부분 어딘가로 빼가지고 트레이딩에 이용을 했거나 다른 데 이용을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커다란 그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가 파산을 했을 경우에 아무래도 이제 수많은 암호화폐와 함께 그 비트코인에게도 타격이 있을 것 같은데요. 평소에 이제 이사님께서는 그 암호화폐 투자할 때 좀 비트코인 투자를 좀 강조하셨잖아요. 가능하다면 비트코인에 투자하라. 그래서 이번 사태가 비트코인의 큰 위기가 아닐까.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의 심리에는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에도 당연히 악영향을 미치고, 비트코인 가격이 악영향이 미쳐서 내려가면은 당연히 산업도 좀 침체되고, 산업의 발전이 저하되다 보니까 이제 한 5년, 10년이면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비트코인 네트워크 기반의 웹 3.0 인터넷이라던가 탈중앙화 네트워크 인터넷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속도가 늦어지는, 그런 것들이 오는 속도가 늦어지는 그런 악영향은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이게 하지만 비트코인의 펀더멘탈 자체에 영향을 주는 건 전혀 없죠. 비트코인은 FTX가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10분에 한 번씩 블록을 생성하고 있고, 아무 문제 없이 계속 채굴자들에게 채굴 보상을 주면서 계속해서 transaction record를 기록해 나가고 있거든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됐고 가장 강력한 그런 탈중앙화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탈중앙화로 인한 어떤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 비트코인이 필요한 것은 여전하고요. 중앙화 거래소가 하나 이렇게 파산해가지고 그런 가치가 훼손되는 건 전혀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 자체는 또 다시 market sentiment, 그러니까 사람들이 투자에 다시 관심을 가지고 좀 장밋빛 미래를 그리고 그런 때가 오면은 다시 가격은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 탈중앙화의 미래가 정말 좀 단순히 그 속도가 늦춰진 것인지 아니면은 조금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영원이 돼버리는, 자, FTX 거래소가 파산을 했듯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경우는 정말 발생할 가능성이 없는 걸까요?
과거에도 이런 일이 많이 있었어요. 2014년이죠. 마운트곡스 파산 사태도 있었고, 그 후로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가장 최근에는 테라 루나 사태도 있었고, 그 여파로 이제 셀시우스라든가 보야저라든가 이런 해외에서는 유명했던 그런 기관들도 파산을 하고, 이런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은 영향을 받아서 가격이 내려갔지만 다시 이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어요. 이 비트코인의 가치라는 거는 어떤 비트코인 거래를 담당하는 거래소가 또는 기관이 파산한다고 해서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는 이미 많이 또 증명이 됐고, 이제 비트코인 오비추어리라고 하는 웹사이트에서 보면은 비트코인이 누군가의 발언에 의해서, 유명인의 발언입니다. 예를 들어 레이 달리오라던가 아니면은 닥터 둠, 누리엘 루비니 교수, 2008년 금융위기 사태를 맞추는 걸로 유명하죠. 이런 분들이 공식 석상에 나와서 비트코인 is dead, 비트코인은 죽었다라고 말하는 거 횟수를 세는 그런 웹사이트가 있어요.
음.
그 웹사이트에서 이제 카운트한 바에 따르면 거의 400회 이상 비트코인은 죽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건재하게 살아있고, 8천만 원 대비해서 지금 한 2천만 원으로 가격이 많이 내려왔지만, 이런 일이 과거 2017년에도 있었고, 과거 2023년에도 있었고, 2011년에도 있었고 많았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 market turmoil이라고 하죠. 투자자들이 좀 많이 힘들어서 발을 빼는 요럴 때는 가격이 내려가고, 다시 가격이 오를 때는 또 버프를 받아서 확 올라가고, 이런 특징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이게 냉정하게 좀 생각하면 거래소가 파산한 거지 비트코인이 망한 게 아니죠.
아니죠. 예.
네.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은 그리고 거래소의 존재 유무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그 어떤 비트코인 자체의 transaction 수라던가 아니면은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는, 오래 축적하고 있는 고래 투자자들의 수라던가 금액이라던가, 또는 이제 해시 레이트라고 해서 거래 비트코인 transaction을 증명하는 그 채굴자들의 경쟁 정도를 나타내는 거죠. 그만큼 많은 채굴자들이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뛰어 들어와 있다라는 걸 나타내는. 그래서 네트워크가 활성화돼 있다라는 걸 보는 측면의 지표들은 지금 역대급으로 좋아요. 비트코인 가격은 이렇게 떨어졌지만 많은 아직도 사업가들, 개인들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쓰고 있고 결국에는 사용성이 증가하고 있다.
어. 음.
이거는 확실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사님 요거를 조금 이해하기 쉽게 혹시 과거에 저희 저축은행 사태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렇죠.
그 저축은행 터졌을 때 은행에 맡긴 그 고객분들이 그 돈을 못 찾은 거잖아요.
네.
그 고객분들은 사실 피해를 입었지만 그 은행을 이용하지 않았던 여러 국민분들은 사실 타격이 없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FTX 거래소를 이용했던 분들은 이제 그 돈을 미래에 뭐 정말 마운트곡스를 또 뭐 일부분은 또 찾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될 수도 있는 거긴 한데 이제 FTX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았던 분들은 사실 뭐 업비트나 이런 거 했던 분들은 그 업비트가 망한 게 아니니까 그 안에 예치해 둔 뭐 현금이라든지 암호화폐는 문제가 없는 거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같은 리스크에 노출돼 있는 건 맞지만 아직 사고가 터지지 않았으므로 그들의 문제는 아닌 것이죠.
음, 그러니까. 네. 아, 그래서 이게 진짜 FTX 거래소의 문제인데 이거가 이제 비트코인과 더 넓게 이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엄청난 타격이고 막 이게 완전 뭐 먼지처럼 사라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과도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겠네요.
네, 그렇게까지 해석할 건 전혀 없고요. 다만 이제 정치권에서는 지금 규제 강화의 목소리를 또 높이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님께서는 말씀해 주신 대로 비트코인의 펀더멘탈, 가격적인 이런 건 오고 변동이 있지만 펀더멘탈은 의심할 게 없다. 예, 오히려 더 열심히 많은 분들이 거기에 참여하고 있고 그 프로젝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맞습니다.
그러면요, 이사님, 비트코인 투자를 이렇게 항상 강조해 오셨는데 다른 암호화폐, 그 알트코인들은 좀 어떤 영향이 없을까요?
일단 알트코인이 이 사태를 또 촉발시킨 장본이기 때문에 물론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영향이 있을 거예요. 이 FTX가 발행한 자체 거래소 암호화폐인 FTT라고 하는 토큰이 담보대출에 굉장히 많이 쓰이면서 담보가 청산되는 그 어떤 효과 때문에 이 회계적으로 좀 부실하다, 이런 게 드러났던 거거든요.
음.
첫 번째. 알트코인 자체가 뭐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다 싸잡아서 얘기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겠지만 많은 알트코인 프로젝트들이 이런 식으로 비슷한 어떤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뭐 대부분 그 FTX 거래소를 사용했던 분들은 그 안에 있는 많은 그런 코인 종목들을 뭐 샀다 팔았다 이렇게 투자를 트레이딩을 하셨을 텐데, 이런 형태의 투자가 이제 굉장히 쉽지 않다, 굉장히 어렵다라는 게 이제 이번 사태를 통해서 또 한 번 증명이 된 것이죠. 왜 어렵냐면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은 코인 투자는 정말 쉬워요. 왜냐면 따질 게 없지 않습니까? 그냥 거래소에 계정 만들고 FTX 거래소 이메일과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계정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그냥 뭐 내가 가지고 있는 crypto 입금한 다음에 그 안에서 트레이딩 하면 돼요.
어,
우리가 MTS로 주식 투자하는 거랑은 좀 많이 분위기가 다르죠. 주식 투자할 때는 일단 개장 시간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은행 계좌 같은 거 다 연동해야 되고, 나라는 사람의 신원도 다 거기 안에다가 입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아무 주식이나 살 수 없잖아요.
맞아요.
다 들여다봐야죠. 뭐 재무제표도 들여다보고, 뭐 차트도 좀 이렇게 분석해보고, 약간 뉴스도 찾아보고, 약간 이렇게 적어도 주식 투자는 하지 않습니까? 근데 코인은 뭐 되게 속된 말로 그냥 이름이 예쁘면 사고 뭐 그런 식의 그런 어떤 묻지마 투자가 좀 성행을 해요.
음,
근데 이런 형태의 투자가 이제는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게 좀 이번 사태를 통해서 더 드러난 거죠.
음,
왜냐면 굉장히 믿었던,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믿었던 그런 대형 거래소가 사실은 거의 분식회계 수준의 부정을 저지르고 있었고, 그리고 자체 토큰을 FTT라고 하는 자체 토큰을 거의 뭐 엄청나게 많이 발행을 해가지고 담보를 잡고, 그거를 담보 잡아서 대출을 받은 다음에 그 대출 받은 걸로 또 그 토큰을 사는 방식으로 가격을 올리고, 그래서 기업 가치를 부풀리는 그런 전형적인 어떤 그 flywheel scheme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알트코인을 발행한 사람이 누군지 또는 발행한 자를 내가 믿을 수가 있는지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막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게 또 한 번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는 알트코인과 정식으로 증시에 상장해서 주식을 발행하고 이렇게 트레이딩, 다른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이렇게 기업 공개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주식들과의 좀 경쟁 국면으로 사실 이제는 가는 것 같아요.
음. 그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알트코인들이 막 엄청나게 발행을 하고 자체 막 펌핑을 하고 이런 것이 좀 자유로운 건가요?
<clears throat> 되게 좋은 포인트를 지적하셨어요. 비트코인은 물론 비트코인의 통화 정책을 관리하는 주체가 없어요. 사람이 없죠. 그래서 뭘 믿고 여기에 투자하냐라는 의견이 이제 있거든요. 레이 달리오 같은 분도 그렇고 제이미 다이먼 같은 뭐 그 JP 모건의 CEO도 난 이런 거 못 믿어 라고 하는 포인트가 그 포인트인데, 이 부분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다른 점들이 그거예요. 비트코인은 4년에 한 번씩 그 발행량이 반으로 줄어들고 한 2140년이 되면 수학적 공식에 의해서 발행이 완전히 종료된다고 하는 그 어떤 루트가 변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존재를 합니다. 그 믿음은 기술적인 어떤 완성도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하면은 비트코인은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라는 게 확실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제 다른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사람의 영향이 아직도 존재를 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물론 같은 방식으로 코딩을 해서 만든 소프트웨어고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기술을 쓴 어떤 코인 암호화폐지만 운영진이 존재하고 그 운영진에서도 대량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중앙 집권하고 있는 그 운영자가 존재한다. 그리고 이 사람이 자기 입맛에 따라서 언제든지 발행량을 늘렸다 줄였다 할 수도 있고 감출 수도 있고 심지어 이런 여러 가지 리스크가 존재를 하는 것이죠. 이 리스크를 어떻게 최소화하느냐가 지금 이미 주식시장에서 많은 기업들이 이런 compliance 준수를 하면서 수많은 비용을 쓰잖아요. 투명한 정보 공시를 하려고. 이런 어떤 니즈가 이제는 암호화폐에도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런 게 비트코인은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투명하게 깔끔하게 모든 것들이 다 정해져 있고 그 수준대로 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사님께서 그 웹 3.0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써주셨잖아요.
네.
아, 이 책이 딱 나온 다음에 그 암호화폐 시장이 날아가면 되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이 시국이 이렇게 됐는데, 시국이 이러니까 더 이제 이사님의 이 웹 3.0 사용설명서를 다시 한번 각 잡고 정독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일들이 좀 터졌는데요. 이 웹 3.0 사용설명서를 통해 독자들이 좀 꼭 알고 느꼈으면 하는 그런 메시지가 좀 있을까요?
웹 3.0 사용설명서란 책은 비트코인 세계 정복 약간 이런 제목으로 치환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비트코인 내용을 많이 담은 책이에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시중에 다른 책들은 비트코인의 어떤 기술적인 역사라던가 디지털 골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으로서의 가치라던가 돈의 가치 이런 것들에 굉장히 집중을 했던 반면에 저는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관점에서 어떤 이 인터넷이라고 하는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이 네트워크를 웹 3.0, 비트코인이라는 웹 3.0이 어떻게 바꿀 것인가를 되게 새로운 관점으로 써본 책입니다. 근데 되게 일맥상통해요. 돈도 네트워크예요. 그리고 인터넷도 네트워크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많은 SNS 서비스라던가 또는 지금 제가 출연하고 있는 이 유튜브 같은 것들이 다 네트워크란 말이에요. 세상에 많은 것들이 다 네트워크 효과로 인해서 동작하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네트워크고 가장 강력한 네트워크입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에서. FTX 거래소는 네트워크 안에 존재하는 플랫폼이었죠. 근데 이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상당히 이제 많은 암호화폐들로 이루어진 네트워크에서 한 영역을 담당하던 플랫폼이었어요. 근데 이 플랫폼은 준수해야 될 많은 그런 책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들, 특히 금융을 다루는 플랫폼은 금융을 조금만 터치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그 어떤 책임이 주어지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창업자 자체도 굉장히 좀 가볍게 생각했던 거고, 그리고 웹3라는 이름으로, 암호화폐라는 이름으로, 탈중앙화라는 이름으로 어떤 제대로 된 규제, compliance 이런 것들에 조금 자유로웠던 측면이 있죠. 그래서 문제가 터졌던 거고, 그래서 투명한 정보 공개나 어떤 공시나 이런 것들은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더 중요해졌어요, 이제는. 옛날에 이제 비트코인 채굴 회사 중에 코어 사이언티픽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70% 폭락한 적이 있었는데, 이 회사는 상장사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가 연말이면은 이제 현금 유동성이 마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자체적으로 SEC에다 서한을 전달하면서 그런 얘기가 있어서 투자자들이 그걸 보고 바로 이제 주식을 팔았죠. 투자자들은 선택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결국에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런 사례를 암호화폐 업계에서도 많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이제 대상이 우리나라로 치면은 금융위가 됐던, 미국이 됐으면은 이제 SEC가 됐던, 관리감독 기관은 누가 됐던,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또는 기업들이 굉장히 자신의 어떤 그 가지고 있는 어떤 암호화폐의 어떤 그런 통화 정책 같은 것들을 되게 주기적으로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재밌는 기사를 봤는데 전 미국 재무장관인 그 로렌스 서머스라는 되게 유명한 하버드 대학교 교수도 하셨던 그분이 이 FTX 사태는 리먼 브라더스 같은 사태랑 비교할 게 아니라 엔론 사태랑 비교를 해야 된다는 말을 했어요.
음. 음.
엔론은 회계부정 사건이었잖아요.
음.
분식회계.
음.
그래서 FTX 같은 어떤 그런 사기잖아요. 말하자면 회계부정.
음.
이런 사태를 막으려면 회계사들을 많이 고용해서 기업 감독을 시켜야 된다. 2000년대 초에 엔론 사태 터지고 나서도 이제 미국의 지배구조 투명성, 기업 지배구조 투명성을 위해서 조치한 법들도 보면 다 이제 그런 회계 관리 감독 기구 설치한다, 이사회가 경영진을 견제하게 만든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개선이었거든요.
음. 음.
이런 것들이 암호화폐 업계에도 그대로 들어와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부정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태를 통해서 또 골이 깊은 만큼 산이 또 높을 수 있는 것처럼 적당한 규제가 들어오면 또 암호화폐 산업이 자리를 또 잡을 수도 있겠네요. 시간은
맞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이 개인 암호화폐 하드웨어 월렛을 사는 사람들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 되게 좋은 습관입니다. 비트코인 투자하는 분들은 옛날부터 외쳤던 문구지만 Not your keys, not your coins. 그래서 너의 키가 없으면은 너의 코인이 아니다 라는 말. 그리고 Don't just trust, verify 라고 해가지고 그냥 믿지 말고 증명해라 스스로. 이런 것들. 바로 내가 비트코인을 꾸준히 투자하는데 어떻게 투자하냐? 어떤 뭐 거래소에 보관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 월렛에다가 차곡차곡 보관하고 mnemonic 같은 것도 뭐 종이 같은 데 이렇게 휘갈겨 쓰지 말고 막 플래티넘 카드 이런 걸 팔아요. 그런 플래티넘으로 만든 카드에다가 새겨가지고 금고에다가 넣어서 보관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 조금씩 꺼내가지고 Muun Wallet이나 아니면은 Wallet of Satoshi 이런 라이트닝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는 월렛들을 핸드폰에 다운받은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식당에 가서 밥도 사 먹고 <laughs> 이런 게 이 circular economy라고 해서 비트코인으로만 저축도 하고 사용도 하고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세상입니다.
음. 음.
이런 곳에 스스로 좀 먼저 들어가서 익숙해져 놓으면은 나중에 진짜 비트코인 adoption이 엄청 늘어났을 때 전 세계적으로 훨씬 더 빠른 이제 선구자가 될 수 있겠죠.
아, 예, 이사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좋은 말씀 나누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FTX 때문에 굉장히 다들 심려가 크실 테고 많은 피해를 낳은 사건이니만큼 앞으로 계속 좀 나는 암호화폐 투자 다시는 안 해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요. 저는 이제 비트코인에 주로 투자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런 거는 오히려 비트코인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비트코인 투자는 제가 누차 이 웅달책방 출연할 때마다 말씀드렸지만 이 DCA 계속 적립식으로 꾸준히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가격이 다시 오를 때 지금 샀던 비트코인들이 정말 나에게 10배, 20배 뭐 이런 어떤 큰 profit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원화 채굴이라고 하죠. 좀 데일리 자기가 하고 있는 어떤 데이 잡에 충실하고 그다음에 옛날에는 이자가 낮을 때는 이 대출 같은 것도 우리가 쉽게 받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좀 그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이 financial plan 같은 것도 좀 제대로 한번 계산을 세워보고 그래서 내가 뭐 벌고 있는 월급 혹은 뭐 자영업자라면은 벌고 있는 수익 이런 것들에서 어느 정도 퍼센티지를 정해서 꾸준히 비트코인을 사보는 거는 좀 지금은 어렵겠지만 나중에는 정말 큰 그런 어떤 나에게 이득이 되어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공부 게을리하지 마시고 이 웅달 책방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웹 3.0 사용설명서의 백훈종 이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